산의 끝에서 찾은 것. 옛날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. 그는 늘 공허하고 세상이 허무하게만 느껴졌습니다. 나는 왜 사는가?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? 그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기로 결심합니다. 그는 바다를 건너고 사막을 지나 드디어 눈 덮인 높은 산에 이르렀습니다. 그곳엔 수십 년간 말을 잇고 명상에 잠긴 노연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청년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말합니다. 스승님, 저는 깨달음을 얻고 싶어 이 먼 길을 왔습니다. 삶의 의미는 무엇입니까? 사람은 왜 살아야 합니까? 노연자는 조용히 눈을 감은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. 시간은 흘러 해가 지고 별이 떠올라도 그는 여전히 침묵합니다. 청년은 하루, 이틀, 사흘, 마침내 일곱 날 밤낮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다립니다. 마지막 밤 별이 가장 밝게 빛나는 순간 노연자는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. 너는 지금 깨달음을 찾기 위해 이 산에 올랐다. 하지만 붙잡구나. 너는 올라오는 동안 얼마나 많은 나무를 보았는가? 얼마나 많은 새소리를 들었는가? 얼마나 많은 바람을 느꼈는가? 청년은 입을 다문다. 생각해보니 그는 오직 깨달음이라는 목적만 생각하며 길 위의 모든 것들을 무시하고 지나쳐왔던 것이었다. 노연자는 다시 말했습니다. 깨달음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. 네가 지나온 모든 순간의 숨결 속에 있었느니라. 하지만 너는 그것을 보지 않았고 느끼지 않았다. 깨달음은 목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에서 피어나는 것이다. 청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 순간 그는 진정한 깨달음이 무엇인지 느꼈습니다. 그것은 답을 찾는 여정이 아니라 삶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는 용기였던 것입니다. 유튜브 정보왕 김하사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